안녕하세요. 송송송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에나멜선을 가지고요, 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기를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아, 우리는 이 전기 에나멜선과 자석이 있으면 전기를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전기는 영국의 과학자 마이클 패러데이가 처음에 발견을 했고, 어, 그 방법이 지금까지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거기에서 더 이상 발전된 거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마이클 패러데이라는 과학자가 얼마나 대단한 과학자인지 알 수 있겠죠? 자, 준비물을 그러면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 요 에나멜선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네오디뮴 자석이라고 굉장히 강력한 자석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이 자석을 이렇게 어우, 엄청 강력하죠. 요게 하나로 하기에는 어, 전기를 만들어내기가 힘들어서 네 개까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통이 있어야 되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막을 수 있는 빨간 이렇게 뚜껑, 그리고 얘는 사포인데요. 에나멜선 끝부분을 이렇게 갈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전기가 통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전기가 발생이 됐는지 확인해 보기 위한 어, 발광 다이오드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스펀지로 이렇게 링이 있거든요. 얘는 뭐 있어도 되고 없으면은 그냥 없는 대로 실험을 하셔도 되거든요. 일단은 여기 이렇게 투명 관에다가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정도에 이렇게 오도록 하고요. 요 노란색 링 사이에 우리가 에나멜선을 감아줄 거거든요. 에나멜선을 감아줄 거니까 간격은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촘촘하게 감길수록 전기가 더 잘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에나멜선을 감아 보도록 할게요. 자, 에나멜선 끝부분에는 누구를 연결해야 되냐면 우리가 전기가 발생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하니 여기에 있는 어, 이 다이오드를 연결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을 살짝만 남겨놓고 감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남겨놓고요. 아주 촘촘하게, 촘촘하고 예쁘게 감아주시면 좋겠죠?
하는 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요. 근데 이제 실험을 잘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쁘고 촘촘하게 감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 에나멜선만 다 감으면 나머지는 정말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 드디어 다 감았습니다. 끝부분을 잘 펴주시고요. 에나멜선의 끝부분까지 이렇게 노랗게 칠해져 있는 부분을요, 사포를 이용해서 긁어냅니다. 그래야지 전기가 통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 다이오드의 끝을 벌려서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지만 지금은 이제 전기를 우리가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그냥 어느 쪽이든 연결을 하면 되고요. 이때 이 자석이 왔다 갔다 하도록 우리가 세게 흔들 거기 때문에요. 아주 날아가지 않도록 잘 연결을 튼튼하게 해줘야 됩니다. 꼼꼼하게 연결을 해주고 자, 이제 자석을, 강력한 자석을요, 네 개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을 고무마개로 막아서 자석이 혹시나 튀어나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석이 요 애나멜선 주변을, 전선 주변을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힘을 좀 세게 줘야 돼요. 불빛이 살짝 났었던 거 보이셨나요? 전선, 전선 주변에 자기장을 변화시키면 전기가 발생이 되거든요. 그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불을 어, 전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다른 실험으로 또 만나요. 안녕.